1959년 1월 9명의 소련 등산객이 우랄 산맥을 향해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시 돌아오지 못했고 이 사건은 지금도 풀리지 않는 댜틀로프 고개 사건으로 남았습니다. 수색대가 발견한 텐트는 이상했습니다. 안에서부터 칼로 찢겨 있었고 신발과 장비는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발자국은 숲으로 이어졌고 곧 시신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발견된 두 사람은 속옷 차림으로 눈 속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기온은 영하 20도. 경험 많은 등산객들이 왜 텐트를 찢고 맨몸으로 뛰쳐나왔는지는 누구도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발견된 시신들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두개골이 산산조각 나거나 차량 충돌에 맞먹는 힘에 가슴뼈가 부서졌습니다. 한 여성은 혀와 눈, 얼굴 일부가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소련 정부는 눈사태와 저체온증이라 발표했지만 방사능 흔적과 하늘의 이상한 불빛 목격담, 심지어 예티 공격설까지 수많은 음모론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여전히 미궁 속이었습니다. 2019년 러시아가 재조사했지만 결론은 또다시 강력한 자연의 힘. 댜틀로프 고개 사건은 지금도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하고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